삶이란 짐이 아니다. 우리가 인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음으로써 그것이 짐이 된다. 인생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탄생과 성장, 노쇠와 사망을 겪는 하나의 지속적인 과정이다. 우리는 태어나고 물질을 갈구하고 대상에 집착하게 된다. 그리고는 소유를 위해 싸우고 우리의 욕망이 채워지지 않을 것에 안달한다. 이것이 분노와 증오와 시기를 낳는다. 이리하여 탄생으로부터 죽음까지 우리는 한 짐의 고통을 지고 다닌다. 고통의 원인은 자신이 만들어낸 욕망과 그로에서 생기는 갈구하는 대상에 대한 집착이다. 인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거기에 만족이 있다. 당신에게 찾아오는 것을 즐기라. 쾌락을 구하지 말라. 감각의 대상에 매이지 말라. 그리고 죽음을 인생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라. 그러면 당신은 더 이상 고통의 짐을 지지 않을 것이며 세상에서 평화롭게 살 것이다. 평화를 얻는 한 가지 방법은 먼저 당신의 욕망에 한계를 두라. 그리고 그 한계를 차츰 좁히라. 그것이 자동적으로 고통을 줄여줄 것이다. 욕망이 없어졌을 때 고통의 짐은 당신의 어깨로부터 영원히 내려올 것이다. 존재하는 어느 것 하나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사라진다는 것은 단지 하나의 변형일 뿐이다. 만물은 다섯 가지 원소, 즉 흙, 물, 불, 공기, 에테르의 조합에 의해 창조된다. 각각의 원소는 사물 속에서 운동, 확장, 성장, 노쇠를 야기시키는 생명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존재하는 모든 것은 성장하거나 노쇠하거나 어느 한쪽에 속해 있다. 이 변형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 한 원소 속의 생명력이 다른 원소와 섞여질 때 하나의 형상이 생겨난다. 또한 그 생명력도 변화한다. 예를 들면 씨앗이 가진 생명력이란 생명을 보존하는 힘이다. 그러나 흙과 물과 옹기와 공기 속에 섞이게 되면 씨앗은 싹이 터 자라나기 시작한다.
씨앗의 생명력은 식물의 성장력으로 바뀌는 것이다. 동물에 있어서는 생명력은 좀 더 구체적으로 나타난다. 먹고 활동하여 움직이는 등의 모든 기능은 눈으로 볼 수 있으므로 우리는 동물이 살아있다는 것을 믿는다. 그러나 씨앗이나 돌의 경우에는 그리 쉽게 눈에 띄지 않는다. 동물의 육체적 기능이 멈추었을 때 우리는 그것이 죽었다고 말한다. 동물이 활동하지 않는 것을 알 수는 있지만 우리는 그 형체를 구성하고 있는 각 원소들의 생명력은 아직도 활동하고 있음을 알지 못한다. 사실은 그 동물 속의 생명력이 변형되고 있으며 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변화되고 있는 것이다. 시체는 썩어 흙의 원소로 변형되며 이 흙의 원소의 에너지는 계속 남아서 활동한다. 마찬가지로 물, 불, 공기, 에텔 원소의 생명력도 계속 변화해 간다. 육신은 영혼의 사원이다. 그리고 영혼은 신의 사원이다. 육신은 마음과 감각기관, 그리고 눈에 보이는 육적인 형체로 이루어져 있다. 이 육적인 형체 속에서 영혼은 마치 왕과 같이 그 존재만으로 마음과 감각과 몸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영혼은 육신의 최고 통수권자이며 육신은 영혼이 깃드는 사원이다. 영혼은 독립적인 개체가 아니다. 그 안에는 신의 에너지가 내재해 있다. 영혼 속에는 항상 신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영혼은 신의 사원이라 말한다. 자신을 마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모든 고통의 원인이다. 나는 마음이다라는 생각이 마음속에 깊이 뿌리 박혀 있으면 그로부터 모든 고통이 비롯된다. 마음이란 기쁨을 찾지 못하면 고통 속에 빠진다. 쾌락은 욕망을 낳는다. 그러나 욕망은 충족되지 않으며 결국 고통만이 남는다. 고통은 두려움을 낳고 두려움은 분노로 발전하고 이로해서 분리, 신과 인간의 분리, 즉 미망이 생겨난다. 마음은 욕망과 사념, 관념, 상상과 기억들로 이루어져 있다. 어떤 욕구나 사념에서나 바라고 생각하는 그 나란 바로 마음이다.
나는 무엇 하고 싶다. 나는 무엇이라 생각한다. 우리는 자신이 마음이라고 믿고 있다. 그러나 그 마음은 시각이 한정되어 있어 실제를 보지 못한다. 그래서 진리는 알려지지 않은 채 남아있게 되고 마음은 모든 고통의 원인인 미망 속에서 빠져 헤어나오지 못한다. 폭력과 에고의식은 불가분의 관계이다. 지켜야 할 계아가 존재하는 한 폭력은 존재한다. 에고의 의식은 모든 인식, 행위, 느낌, 관념, 대상 등에 대해 나의 혹은 내 것이라는 의식을 유발한다. 이 나라는 느낌을 에고의식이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이 모든 대상과 관계를 맺는 주체로서 에고의 한 형태이기 때문이다. 이 에고의식 없이는 우리가 세상의 생활에 적응할 수가 없다. 그것을 통해서 나는 춥다, 나는 덥다, 나는 행복하다는 등을 느낄 수 있다. 마음으로 다가오거나 마음속에서 생긴 것은 모두 에고의 낙인을 받는다. 내가 이걸 했다, 내가 그걸 알지 등등. 이 에고가 우리를 분리시키며 개체성을 만들어낸다. 나는 외부의 대상들과 별개이다. 저것들은 내 것이거나 혹은 내 것이 아닌 것들이다. 이 모든 것들이 에고의식의 작용이다. 우리가 남들과는 별개의 존재이므로 우리는 항상 행위와 생각과 말로써 자신의 개체성을 지키려고 한다. 이 개체성을 지키려는 행위야말로 그 자체가 폭력의 행사이다. 행복은 마음의 내적 외적 상태가 서로 조화로울 때 찾아온다. 마음은 자신을 표현하기 위한 외적 내적 방법을 가지고 있다. 내면의 마음은 늘 불만족해 있고 욕심을 부린다. 한편 외부로는 늘 당장에 만족할 수 있는 것만을 찾고 있다. 그 결과는 불만, 분노, 두려움과 시기이다. 단번에 모든 욕망을 없애고 만족을 찾는 일을 멈춘다는 것은 인간에게 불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욕망을 제어하며 만족을 구하기 이전에 적당한 때를 기다리는 것을 배우는 일은 불가능하지 않다.
이 세상에서 모든 일에 자기 만족을 우선으로 두면 우리는 이기적인 인간이 된다. 우리는 판단력을 잃고 비애와 우울과 고통 속에 빠진다. 그러므로 우리는 욕망을 줄이면서 동시에 만족하려는 생각도 줄여나가야 한다. 이리하여 마음의 외부와 내부 상태 간의 조화가 이루어지고 마음은 불만, 분노, 두려움과 고통으로부터 해방된다. 집착에서 오는 인생의 고락이 사라진 마음의 상태가 행복이다. 대개 마음은 기쁘거나 고통스럽거나 둘 중 하나이다. 우리가 바라는 것을 얻으면 기쁘고 욕망이 좌절되면 고통스럽다. 간혹 마음이 기쁨과 고통의 중간에 있을 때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집착이 있는 한 마음은 기쁨이나 고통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진다. 그러나 집착으로부터 멀어지면 마음은 만족, 곧 행복을 얻는다. 마치 현실과 같은 환영이 일어나는 근원은 욕망과 상상이다. 그것은 기억의 밑바닥에 뿌리박고 있다. 기억은 그것을 거듭되는 생을 통해 전달한다. 욕망과 상상 속에서 우리는 마치 현실과 같은 환영을 지어낸다. 이 환영이 마음속에 깊은 각인을 남기고 이것이 기억이라 불린다. 이 기억은 다시 욕망을 낳고 이 한바탕의 환영이 각 생마다 다시 펼쳐진다. 어떤 방법에 의해 이 기억이 지워지면 욕망과 상상은 멎는다. 마찬가지로 욕망이 없어지면 기억은 점차 희미해져 시간과 함께 사라질 것이다. 기억은 매우 섬세한 것이라서 그것을 지우기란 매우 어렵다. 욕망은 기억의 거친 좀 더 구체화된 형태이다. 욕망을 조절하기는 더 쉽다. 우리는 과거에 그 욕망을 경험했으며 그리고 늘 계속해서 경험하고 있다. 마음의 욕구를 관찰하고 욕망과 그 결과를 분석함으로써 욕망은 약해질 것이다. 마음이 깨어있도록 함으로써 욕망을 줄이는 연습을 할 수 있다. 이 과정을 타파스, 욕망을 태워 없앰이라 부른다.
당신이 세상을 쫓아가면 갈수록 세상은 당신에게서 멀어져 간다. 세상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세상은 당신을 따라온다. 세상은 우리의 욕망이 만들어낸 창조물이다. 욕망이 없으면 더 이상 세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욕망을 채워갈수록 우리는 세상을 더 크게 벌려가고 있는 것이다. 예를 들자면 한 사람이 결혼을 원한다. 그 다음엔 자식을 원하고 그들을 위해 집과 자동차를 필요로 하게 된다. 그러나 아직도 불만족은 그대로 있다. 당신이 낱낱의 욕망을 쫓아가 그것들을 모두 충족시킨다고 할지라도 세상은 아직도 저만치 서 있고 불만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와 반대로 모든 욕망을 없애면 당신의 세계는 작아진다. 그러나 명성과 같은 세속적인 만족이 당신의 마음을 유혹하기 시작할 것이다. 당신이 욕망을 없애려고 하면 할수록 욕망은 더욱더 자신을 드러낼 것이다. 욕망의 만족을 향한 길 위에는 온갖 분노와 공포를 야기시키는 불만과 집착과 탐욕이 기다리고 있다. 욕망을 없애려고 하면 시험이 기다리고 있다. 그 시험을 통과하면 당신은 평화를 얻을 것이다. 남을 평화롭게 해주고자 하는 마음은 자신의 내면을 평화로 채워준다. 에고의식이 자신을 세상과 동일시하게 만드는 원인이다. 맨 첫 번째의 동일시는 나의 존재이다. 다음으로 오는 동일시는 나는 이것 혹은 저것이다. 이것은 내 것 혹은 네 것이다 하는 것이다. 내 것 혹은 내 것을 가리면 모든 것이 분리되고 만다. 이렇게 함으로써 마음은 집착, 탐욕, 폭력을 기른다. 이것이 인간의 고통을 야기한다. 그것은 가족과 친구에게 그리고 마침내는 인류 전체에게 고통을 가져온다. 이 고통스러운 경험은 한 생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마음속에 잠재적인 인상을 남기고 그것은 환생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된다. 그리고 그것은 사념과 욕구와 성향으로 나타나 생에 있어서의 모든 행위에 영향을 끼친다.
그러나 집착, 탐욕, 폭력 등의 성향이 사랑, 연민, 비폭력과 같은 선한 성향으로 개선되면 이 경험은 똑같은 식으로 작용을 하지만 이번에는 그것은 긍정적인 방향이 된다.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주며 그의 가족과 친구와 인류에게 평화를 가져온다. 이 긍정적인 경험은 또한 마음속에 평화의 잠재적 인상을 남기며 그것은 다음의 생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 것이다. 그러므로 남을 평화롭게 해주는 행위는 실제로 행위자에게 더욱 많은 평화를 가져다 준다. 삼스카라의 근원을 알려고 하는 것은 시간의 낭비일 뿐이다. 중요한 것은 생의 매 순간을 긍정적인 일로 보내는 것이다. 우리가 생과 생을 걸쳐 마음속에 지니고 다니는 선행과 악행의 흔적을 삼스카라라고 한다. 삼스카라는 알맞는 토양에서만 싹트는 씨앗과 같아서 그렇지 못하면 잠든 채로 남아있는다. 사람이 자신의 고통과 불행을 알고 어떠한 삼스카라가 어떤 고통을 불러왔는지 알려고 시간을 보낸다고 해서 고통이 치유되지는 않는다. 오직 공상 속에 시간만 낭비될 것이다. 만일 생각과 행동에 있어 긍정적인 덕성을 기른다면 긍정적인 삼스카라가 발아할 수 있는 토양이 배양되고 부정적인 삼스카라는 잠든 상태로 그대로 남아있게 된다. 이렇게 하면 단지 좋은 덕성을 키우는 것만으로 해서도 평화를 얻을 수 있다. 역경과 행운은 지나간 행위의 결과로서 올 때가 되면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을 분명히 아는 자는 언제나 자족하며 감각을 다스리고 욕망도 근심도 가지지 않는다. 구도자는 물에 뜬 배처럼 세상에 머물 수 있다. 그러나 세상이 구도자의 마음속에 있거나 물이 배 안에 들어차면 양쪽 다 가라앉고 만다. 배는 물 위에 뜬다. 배는 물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 배가 물을 담으면 침몰한다. 구도자는 세상에 있다. 그러나 세상 혹은 욕망은 구도자의 안에 있을 필요가 없다. 세상이 구도자의 마음을 가득 채운다면 그는 물이 찬 배처럼 가라앉고 말 것이다.
구도자는 아무런 집착 없이 세상을 떠다녀야 한다. 깨달은 존재는 사과를 들 때 손에만 들고 마음으로는 들지 않는다. 깨달은 존재는 집착, 이기적 욕망, 소유욕 없이 세상 속에서 행위한다. 마음이 언제나 평정한 상태이므로 어떤 행위도 마음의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성자가 사과를 준다면 사과는 집착, 욕망, 소유욕 등의 관계를 만들지 않는다. 반면 세속적인 사람들에게는 감각이 경험하는 모든 대상은 집착이나 혐오를 야기시킨다. 이런 사람이 사과를 들면 마음은 당장에 그것이 누구의 것이며 맛이 있을지 없을지 등등을 가려낼 것이다. 이것이 마음이 스스로 일으키는 작용이다. 깨달은 사람에게는 사과는 단지 손안에 들어있을 뿐이며 먹거나 놓아두거나 모든 다른 행위들은 마음속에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 반사적인 행위로 일어날 뿐이다.